다가오는 설 연휴를 앞두고 수원시가 종합대책을 내놨습니다. 교통, 복지, 청소 등 5개 분야 11개 과제로 과도한 물가 상승을 막고 행정 공백을 최소화하는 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올해 설 차례상 비용이 역대 최고 수준으로 조사되자 민생 안정을 위해 3주 전부터를 물가 안정관리 특별기간으로 정하고 모니터링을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시는 연휴가 끝날 때까지 전통시장과 대형마트의 성수품 가격과 수급 동향을 점검하고 원산지 표시를 속이는 등 불공정한 거래가 없도록 단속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연휴 첫날인 9일부터 오는 12일까지 종합상황반을 운영하고 24시간 경계 근무에 돌입합니다. 특히 4개 구 보건소와 더불어 관내 병원 및 응급실 19곳과 휴일지킴이 약국 59곳을 활용해 비상진료체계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시민들이 우리 수원시 내부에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여기저기 우리 관내 행보가 많아질 건데, 그래서 더더욱이 안전, 교통, 또 복지 이런 부분에 좀 철저하게 대책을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 교통, 관광 등 필요한 정보는 새빛톡톡 앱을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원iTV News 한선지입니다.